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효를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충효란 말은 천자문에 충즉진명하고 효당갈력하고 이런 내용에서 충효란 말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쓰고자 하는 의미가 있는 글씨는 남송시대 때 문천상이라는 충절의 표상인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의 글이 남긴 것이 의미가 있어서 오늘 쓰고자 합니다. 그분이 남긴 충효에 대한 내용을 보니 한번 보겠습니다. 상사어군하고 하교어운이라, 내외일성이 종릉장군이라, 경부여천하고 경모여진이 여지자손이 역부여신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풀어보면은 위로는 임금을 섬기고 아래로는 법과 사귀되 이 마음을 저버리지 말아야 결국 오래 갈 수 있다는 내용이고, 또 아버지를 하늘처럼 공경하고 어머니를 땅처럼 공경하면 너희 자손들도 또한 이같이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천상 선생이 남기신 문장입니다.
예, 이렇게 충효를 완성했습니다. 문천상 선생의 말처럼 원래도 충효를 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